오늘 다 이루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는 말씀이 창세기에는 칼라로 나오고 요한복음에는 텔레오로 나오고 계시록에는 기노마이로 나와요. 그러면 다 이루었다고 하는 그 자체가 이제 그 칼라는 창조하고 부활하고 증거하고 자증하고 해서 일체를 다 이룬 이제 그 뜻이 대표성으로는 완성하다예요. 그러면 완성하다는 것은 어떤 과정적인 것이 있으면서 완성이고, 텔레오라고 하는 것은 끝내다가 더 중심이 돼요. 뜻이. 거기도 완성도 들어있는데 이제 끝내다라는 그 뜻이 더 앞서는 이제 그래서 수행하다, 성취하다 하는 의미가 있는데, 앞에서 쭉 왔던 어떤 법적인 면이 끝내지고 그 안에서 죽고 살아나는 것에 이제 새로운 완성의 실체를 이제 텔레오로 이렇게 보는 이제 그러한 면으로 봤고요. 그 계시록에 나오는 이룬이라는 기노마인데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았잖아요. 기노마이 그러면 되다, 동침하다, 하나 되다, 생산하다, 이제 태어나다 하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서의 중심이 바로 생겨나서 존재케 하다. 그러면 근본 앞에서 왔던 과정을 있으되 그것을 초월해서 이미 있고 있는 자체가 있고 있었던 자체가 있고 있는 자체로 존재케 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많은 은혜를 받고 오면서 이제 창조 속에서 왔던 전반적인 일반 계시적인 면도 있고 그 안에서 특별 계시적인 면에 말씀의 창조가 있었죠. 그러면 말씀의 선언 선포가 있었고 그 안에서 선포된 것이 우리들 내적인 면에서 부활의 실체로 나오는 것은 영의 부활이죠. 그래서 먼저는 영의 부활 속에서 계속 알아가고 보아가고 깨달아가고 점진적으로 왔던 이제 그러한 부분이라면, 기노마이는 이미 있는 완성된 완전케 되어 있는 자체가 그 안에서 나타나서 나, 낳고 나오고 나타나서 보여지는 그러한 실체성이기 때문에 말은 같을 수 있는데 한글 번역은 내면의 그러한 뜻은 안에서 깊이가 다르다 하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기노마이는 그 생명의 나음인데 결국 열매죠. 첫 열매고 첫 새끼고 그 자체가 났는데 그 자체를 주장하는 생명 주체가 아니라 먼저 낳으신 분에게 먼저 드려서 온전한 합일체가 되는, 앞에서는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면 여기서는 십일조도가 완성, 드려져서 온전한 보좌의 한 보좌가 돼서 환박돌 아가 되는 그러한 온전성이 되어지기까지는 이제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과정에 머무를 수 있죠. 이제 그런 면에 그 온전케 되었다고 하는, 다 이루었다고 하는 실체 속에서 나와지는 것도 우리들의 육체가 있기 때문에, 영혼 몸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안에서 미혹을 받고 사단의 미혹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보면서 그러한 자기의 그 안에 있는 온전함은 온전함으로 잡아가 채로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있는 성령과 신부가 하나 돼서 낳는 면이라든가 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흐르는 생명수라든가 이 자체는 분명히 온전하죠. 그런데 이 땅에 있는 영혼 몸의 이제는 또 그 자체를 있기 때문에 너희 자신을 우상에서 멀리하라 하는 말씀이 이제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이제 목사님 주신 말씀에서도 너희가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예배했다 하는 면에서 진정한 하나님 자체의 본질상 하나님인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한 그 본, 본래에 잊고 있던 하나님 자체가 잊고 있는 존재로 지금 있는, 그래서 앞으로도 잊고 있을 영생의 실체가 우리들 각자 안에 천국이고 영생이고 영원한 생명의 실체가 되어서 나타나서 사는, 이것이 바로 우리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우리들의 삶인데 그 자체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죠. 결국은 아까 신한 성품도 말씀하셨는데 바로 사랑이고 희락이고 화평이고 그런가 하면 자비고 절제고 충성이고 온유고 해서 오래 참음인데 그 자체가 뜻을 의미해 보면 굉장히 기뻐요. 그 자체도. 그러면서 우리가 정말 사랑의 그 온전성, 생명의 온전성, 진리의 온전성 속에서 그러한 따뜻함과 안온함과 모든 것을 자비로 인내로 또 그런가 하면은 희락으로 그 자체가 사랑으로 넘쳐서 나타나지는 우리들의 이제 새로운 출발을 허락하심에 많은 은혜를 받고 감사를 드립니다. 앞에서 주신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하는 말씀은 그 이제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았죠, 지금까지. 이제 그래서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신부, 그 신부는 이미 안에 입고 있던 그 하나님 자체의 영이죠. 그 영 안에 이제 생명이 함께 있는 이제 그러한 면에서 우리들의 성취의 이제가 정말 다 그대로 드러나서 나타나는 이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의 예를 제가 잠깐 들자면, 그 저희 어, 딸아이가 임신을 했는데 했었는데 그 아이의 이제 몇 주를 지나서 이제 유산이 되었었기 때문에 가서 진찰을 했는데 분명히 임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오라. 그래서 다음 주에서 갔는데 집만 지어놓고 아이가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럴 수가 있나. 그 똑같아요. 입덧도 다 하고 그냥 먹을 거 이제 그런 것도 가리고 몸도 나른하고 임신 똑같이 한 걸로 그렇게 나왔는데 집은 다 지어놨는데 생명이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하면서 저는 이제 요즘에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집도 짓고 다 되어서 완성된 진리도 다 되어 있고 그 자체가 되어 있는데 새 생명의 실존이 각자 안에 살아서 지금 나타나고 있나 하는 것을 제 자신을 보면서 그리고 성도들을 보면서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아멘.
그 새 생명은 우리가 생, 우리 이제 옛사람이 생각하는 그러한 새 생명이 아닌데 이제 많은 부분에서 영적인 거듭남으로 잘못, 잘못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영적인 새 생명의 거듭남은 육적인 면에서 아까 이제 변화되는 실체가 육의 본성적인 그 영혼 몸으로 되어 있던 것이 영적인 하나님의 영의 이제로 되어지는데 그것이 기독교에서 지금까지 왔던 여러 부분에서 막혀있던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영적인 부분에서 영만 주장하다 보니까 영의 대립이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십자가에서 죽고 살아난 영인데 왜 거기서 부딪힘이 있을까 하는 것을 다시 보면서 그 목사님께서 앞에서도 주신 것처럼 영의 첫 부활이 되었으면 그 부활된 실체를 흰 옷을 입어서 진리의 아름다움으로 멋스러움으로 그러면서 그 안에 그냥 온전하고 완전한 낯빛보다 더 밝은 그 빛이라고 하는 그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는 하나님과 어린 양이 빛이 되고 등이 된 그 자체의 흰 옷을 입은 그 안에서 드려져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자기가 어떤 살아났다고 하는 영이 촐싹 그 보좌에 올라서 나는 되었다고 하는 면에서 자기 자랑을 하고 있는 이제 그것이 엄청난 자기 심판인데 그것을 모른 거죠. 그런 속에서 이제 심판이라고 하는 것도 없어, 없는 것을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 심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그런 면에서 자기가 우리가 이제 극치로 알고 왔던 참 자유, 참 평안, 참 만족, 참 기쁨인데 그것이 자기 안에 육체적인 소욕으로 와지기 때문에 그것이 어려움으로 온 거더라고요. 또 영적 이기로 가면은 거기는 더 무서운 이기가 되더라고요. 그러한 면에서 그러한 것이 다 멸해지는 것이 심판이죠. 그리고 거기 아까 이제 텔레오라는 그 헬라어도 있었는데 끝내다, 없어졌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육도 없고 혼도 없고 영도 없고 생명의 어떤 그 사역도 넘어가서 근본 하나님 자체가 자체로 자존했던 그 안에 씨, 아래 씨알맹이를 들여서 온전한 하나가 될 수 있는데 드릴 것도 없는데 자기가 드렸다고 하는 자기 착각에 빠진 것들이 지금까지 오는 기독교의 어려움이고 또 새생명교회에서 오는 어려움이었다 하는 것을 함께 이렇게 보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정말 그 집은 다 지었는데 이제 새 생명의 실존이 되어져서 그 안에 온전한 그 처음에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움이 없는 면으로 왔잖아요. 벗어버려야 되는. 근데 나중에는 그 예수님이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보면 앞에서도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긴 옷, 흰 옷을 입었다. 머리에 흰 양털 같다. 그래서 빛의 빛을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러한 빛의 빛의 빛을 내는 존재 자체가 자발광체의 빛이 되어서 어디에서 받아서 비치는 달빛이 아니고 햇빛도 다발, 자발광하지만 그건 한계가 있잖아요. 해나 달의 비침이여 쓸데없는 하나님 자체의 자발광체의 빛이 우리 안에 되어질 때 그 안에서 모든 것은 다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기업의 보증이 됐다고 하는 이제 그러한 면에서의 정말 진실로 진실로의 참된 그 자체가 우리 안에서 살아나서 정말 티끌 하나라도 육적인 혼적인 어떤 생적인 이러한 부분이 없는, 그래서 하나님 자체와 하나된 본질상 하나님 자체인 이제 그러한 면으로 되어져야 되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앞에서 왔던 심판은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했다는 거잖아요. 그럼 본질상 하나님의 그 자녀고 하나님의 생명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 자체와 하나인 우리죠. 이러한 것까지 밝힐 수 있는 오늘의 복음이 정말 귀하고 귀하다 하는 면으로 와지면서 그러한 온전한 첫 열매, 빛들의 아버지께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인데, 앞에서 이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인데 빛들의 아버지께로 내려오는 온전한 선물과 기업과 유업이잖아요. 이제 그러면 그 자체가 또 나와져서 나타나지는 그 어떤 현상이잖아요. 상태고 차원이고 수준이고 가치고 그거에 또 머무를 수 있는 것을 순간순간 우리는 초월, 초명, 투명, 투과해서 일체로 들여버리고 그 안에는 어떠한 티끌도 없는 이제 그러한 면에서의 새로움이 환박돌아다 하는 면이 그러한 환한 맑고 밝고 환한 진리체가 밝음이 안에서 돌고 돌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그 안에서 온전함으로 돌고 천지인 아로 영심체 아로 부모자 아로 성부성자 성령이 온전한 한박돌 아가 돼서 그 안에 드러나지 않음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우리들의 온전한 생명 성령 진리 말씀이다 하는 것으로 오면서 이제 그러한 온전함이 영광의 찬미, 찬미의 영광체가 되는 것이 우리가 그 우리의 말로 황금광광체, 황금광광식이라는 말씀을 써요.
알아서 한 말씀 하고 기도하고 말.
그러면 그 자체가 맑고 밝고 환한 빛인데 그 모든 것이 기쁨이고 영광이고 사랑이고 존귀고 하나님 자체 신의 성품이 안에서 나타나지는데 그 태초에 이루시고자 했던 뜻이 초태초다. 태초를 초월한 초태초의 온전성이기 때문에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이루었다는 자체는 그러한 온전하고 완전하고 완전하고 온전한 자체의 완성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면에서의 우리 자체의 온전함 속에 그 모든 일체가 다 있으면서 다 부정할 것이 아무것도 없죠. 일반 계시는 일반 계시대로, 특별 계시는 특별 계시대로, 초월 계시는 초월 계시대로, 자체 계시는 자체 계시대로 다 냈던 자체이기 때문에 그 자체는 그대로 보면서 우리는 그 온전한 자존자재하는 온전한 실체의 온전함을 오늘 밝히면서 정말 귀하고 복된 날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보세요? 네. 네. 그래요. 내려갈게요. 네.